네, 안녕하세요. 코인아재 아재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목요일 오후 두 시 사십이 분입니다. 자, 어느덧 칠월이 가고 팔월이 시작되었는데요. 칠월 수익률부터 제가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자, 칠월 일일 타이코 십이 퍼센트를 시작으로 레이어제로 팔 퍼센트, 멀티버스 X 팔 퍼센트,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멀티버스 X 이 차 익절 나오면서 십삼 퍼센트, 레이어제로 팔 퍼센트, 그리고 레이어제로 한 번 더 진입하면서 십삼 퍼센트, 이뮤터블 X 칠 퍼센트, 타이코 다시 한 번 더 진입하면서 칠 퍼센트, 폴리메시 칠 퍼센트, 솔라나 구 퍼센트, 이뮤터블 X 이 차 익절하면서 십이 퍼센트, 폴리메시 또한 이 차 익절하면서 십이 퍼센트, 레이어제로도 이 차 익절하면서 십삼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 십삼 퍼센트, 솔라나도 이 차 익절하면서 십육 퍼센트, 세이도 이 차 익절로 십이 퍼센트, 크레딧코인 칠 퍼센트, 그리고 다시 한번 잡아드린 레이어제로 곧바로 이 차 익절 나오면서 십삼 퍼센트, 타이코도 이 차 익절하면서 십이 퍼센트, 크레딧코인 구 퍼센트, 그리고 레이어제로 삼 차 익절하면서 이십칠 퍼센트, 타이코 또한 삼 차 익절하면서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멀티버스 X 팔 퍼센트, 이더리움 클래식 이십일 퍼센트, 스톰엑스 칠 퍼센트, 그리고 스톰엑스 한 번 더 이 차 익절 나오면서 십이 퍼센트, 그리고 스톰엑스 한 번 더 삼 차 익절 나오면서 무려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주피터 팔 퍼센트, 바운스 토큰 팔 퍼센트, 그리고 주피터 한 번 더 익절하면서 십삼 퍼센트, 솔라나는 삼 차 익절하면서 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한 번 더 잡아드린 레이어제로 팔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 또 한 번 삼 차 익절하면서 삼십 퍼센트, 크레딧코인과 세이 각각 구 퍼센트, 십이 퍼센트, 바운스 토큰도 십삼 퍼센트까지 이렇게 말로도 다 담을 수 없을 만큼 큰 수익 이렇게 챙겨드렸습니다. 칠월 한 달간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정확히 칠월 딱 한 달 영상에서 보여드린 종목 포함해서 전부 단기로 사백육십일 퍼센트를 넘는 엄청난 수익 투명하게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저처럼 단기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걸어 두었으니까 편하게 입장하셔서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스톰엑스인데요. 스톰엑스는 제가 지난주 화요일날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최소 이십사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은 영상 후반에 담아드릴 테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셔서 단기 폭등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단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일봉이 아닌 우선 네 시간봉 차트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쉽도록 미리 추세선을 그어드렸는데요. 전형적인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하락 쐐기형 패턴이 나왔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 하락 쐐기형 패턴의 경우 쐐기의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매우 높은 확률로 이 쐐기의 끝부분에서 엄청난 폭등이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스톰엑스를 보시게 되면 완벽하게 쐐기의 위쪽을 강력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최근 발생된 큰 폭등 이후 조정을 거치면서 다시금 폭등 직전의 자리를 다잡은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최근 들어 꾸준하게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들이 쌓인 모습 또한 보실 수 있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십 퍼센트에 들어온 만큼 현재 세력과 개미들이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거기에 더해서 다음 주요 매물대가 십오 원 부근에 위치해 있고 쐐기의 끝에서 위쪽으로 방향이 정해진 지금 이 자리는 그 어느 때보다 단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십오 원 매물대까지 수익을 노려볼 수 있으며 이전에 쌓인 막대한 거래량까지 소화될 경우 십오 원을 넘어서 이십 원 매물대까지 폭발적인 수익을 충분히 챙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하방으로는 십일 원에서 십이 원 부근까지 열어두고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고요. 일 차적으로는 십오 원, 그리고 이 차적으로는 이십 원 부근까지 차근차근 분할 입절하시면서 엄청난 손익비를 챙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영상에서 말씀드린 매도 시나리오의 경우 현재 기준으로 말씀드리기 때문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대응법이 바뀔 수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움직이는 코인 시장의 유동성에 대비하기 위한 실시간 대응법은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정보방에서 제가 직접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 무료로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수익처럼 이번에도 폭발적인 수익 여러분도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스톰엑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